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와나에서 게임을 맡고 있는 게임 디렉터 김기영 집사입니다. 어, 어와나 프로그램에서 게임이라는 거는 어린이들이 와서 행복하게 뛰어놀고 또 소리도 지르고 또 하지만 정정당당하게 게임을 해서 일 등을 차지하고 또 선물을 받는 아주 그런 신나는 어, 순서입니다. 저희 어와나가 이제 시작한 지 한 삼 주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아이들이 게임을 하고 싶어서 정말 엄, 엄마 아빠한테 항상 졸르고 어와나에 오고 싶다고 합니다. 어, 저희 어와나는 한 백여 가지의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고, 어, 부모님들이 어와나로 여러 어린이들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행복하게 놀 수 있게 그리고 안전하게 놀 수 있게 책임지고, 어, 어린이들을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와나 게임 화이팅!
우리 초록반 사십 점, 오십 점. 자, 우리 벌써 게임에서.
네, 오늘 선생님 나이가 이제, 어, 네, 사십이 됐어요. 믿기지 않죠? 어린이 여러분들도 기도를 열심히 하시면 늙지 않습니다. 선생님처럼. 집중합시다. 자, 우리 기도하고 오늘 어와나 게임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다치지 않고 행복하게 하게 해주시고 또 정정당당하게 우리 팀이 일 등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네, 잘 다녀왔습니다.
네, 마지막 시작. 네, 너무 잘하고 있어요. 반칙하면 어디죠? 자, 이게 뭐죠?
어와나에서 핸드북을 맡고 있는 김순옥입니다. 어, 성경 암송하면 굉장히 어렵고 아이들이 어떻게 어, 이렇게 이것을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놀랍게도 정말 아이들이 너무나 쉽고 너무나 빠른 시간에 성경 암송을 하는 것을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쁘고 행복하게 자발적으로 암송을 하려는 모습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네. 그리고
어와나기가 이제 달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와나기는 빨간 길일 텐데요.
어와나기가 어떻게 생겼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우리 어와나에 대해서
선생님, 지금 누가 이기고 있어요?
네?
누가 이기고 있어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모르지만요.
네!
안녕하세요. 빨강반 담임선생님 정태두입니다. 어, 아이들이 핸드북 시간을 통해서 성경 암송을 너무 재미있고 또 행복하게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 저도 너무 재미있습니다.
성경 암송을 읽으면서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니까요, 기쁘고 좋아요.
우와. 성경 암송 왜 재밌어요?
읽다 보면 무대에서도 다 읽을 수 있으니까.
음. 어, 안 보고도?
네.
오, 안 보고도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 있어서, 와, 배수아.
네.
음.
어, 왜 재밌냐면요. 그, 어, 말씀을 외우면 다른 사람한테 하나님을 전도할 수 있으니까.
응. 응. <gasps> 와!
뒤에다 써도 내 사랑하는 종이보다.
아, 제가 할래요.
어?
Hello, my name is Iona and I'm from the States and I lead worship for the kids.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조영원입니다. 찬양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주 아주 주, 즐겁게 찬양을 하기 때문에 저도 즐겁게 인도하게 되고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Thank you. Bye bye.
Sparks, sparks to light the world. We will shine for Jesus every day, boy and girl. We will hide the sun in our hearts. We will serve Him right from the start. From His love we never can part. We are spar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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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arks to light the world. 세상을 밝히며 주님 사랑스러워 밝히나 주님 말씀 맘에 새겨 주 섬김이 변치 않네. 주님 사랑 가득한 우리는 불티나 불티나원 불티나 한 번 더. 불티나 세상 비춰라. We are sparks for Jesus, sparks to light the world. We will shine for Jesus as we tell each boy and girl. We will hide God's word in our hearts. We will serve Him right from the start. From His love we never can part, for we are spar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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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arks to light the world.